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황선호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여러분, 양평군의회 의원 윤순옥입니다. 오늘 저는 양평군 행정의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한 회계 비위 사건과 관련하여 깊은 우려를 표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군의 행정 시스템 전반의 허점을 여실히 드러냈으며 이를 방치한 집행부의 책임을 엄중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약 8억 원에 달하는 예산이 개인의 계좌로 빼돌려져 암호화폐 투자 등에 사용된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이탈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이는 공공자금 관리의 미숙함과 차세대 지방재정 시스템의 검증 기능 미활용, 그리고 회계 업무에 대한 관리 감독 태만 등 우리 군 행정 전반의 구조적 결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사건입니다. 그동안 양평군 집행부는 과연 무엇을 했습니까? 사건 발생 이후 군수는 일부 직원 대상의 형식적인 특별교육 외에 별다른 대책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국민들에게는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조차 없었습니다. 군정을 책임지고 있는 군수로서 혼란을 수습하고 사과와 재발방지 약속을 통해 신뢰를 회복해야 할 기본적인 자세를 망각한 것에 대해 유감을 표합니다. 작년 12월부터 11개월간 지속된 이 횡령 사건은 회계 업무를 담당한 공무원이 공사 대금뿐만 아니라 전기료와 공과금까지 포함된 예산을 무려 7억 9,400만 원이나 자신의 계좌로 빼돌린 것입니다. 거래처 조작, 금액 조작, 이중 품의 지출, 허위 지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조직적인 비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군에서는 아무도 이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우리 군의 현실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도덕적 타락을 넘어 양평군 행정 시스템 전반의 부실과 공직기강의 붕괴를 상징하는 것 사건이며 양평군의 신뢰를 훼손했을 뿐만 아니라 성실히 일하고 있는 다수의 공무원들까지 부정적 시선으로 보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에 대한 집행부의 미온적 태도는 국민의 신뢰를 철저히 저버린 행위입니다. 군수는 즉각 국민 앞에 나서 이 사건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고 사과해야 합니다. 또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다음과 같은 대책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내부 통제 시스템의 전면 강화가 필요합니다. 양평군 자율적 내부 통제 운영에 관한 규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속 공무원의 비리를 사전에 예방하지 못한 이유를 철저히 규명해야 합니다. 청백이 시스템, 자가진단제도, 공직윤리관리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여 부서별 예산 집행 내역을 상시 점검하고 관리 감독을 강화해야 합니다. 내부 감사팀의 역할도 더욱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둘째, 공직자의 윤리의식을 재정립해야 합니다. 형식적인 교육으로는 부족합니다. 공직자가 국민의 세금을 다룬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가질 수 있도록 실질적이고 지속적인 윤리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해야 합니다. 동시에 부정행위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하여 공직기강을 확립해야 합니다. 셋째, 외부 감시 체계를 강화하고 공익 제보자를 철저히 보호해야 합니다. 공익 제보는 부정과 비리를 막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집행부는 제보자 보호에 대한 확실한 시스템을 마련해 행정 투명성을 높여야 합니다. 넷째, 법적 및 제도적 개선이 절실합니다. 횡령 범죄에 대한 처벌을 대폭 강화하고 공공기관의 책무 구조를 명확히 하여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공직자에 대한 상시 평가 체계를 구축하여 부패 행위를 사전에 차단해야 합니다. 군수님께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13만 국민들께 이번 사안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음을 명확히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평군 전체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실효성 있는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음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의 책임을 회피하거나 미루는 모습은 더 이상 용납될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사건은 우리 군 행정에 대한 신뢰를 뿌리채 흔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를 반면교사로 삼아 행정 전반을 재점검하고 공직기강을 바로잡는 계기로 만들어야 합니다. 양평군의회는 이러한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집행부에 대한 감시와 견제를 한층 강화할 것입니다. 저를 포함한 모든 의원들은 국민 여러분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